어우, 이거는 가까이 가면 바로 키가. 오야, 도와줘! 도와줘!
왜? 어딘데?
왜 죽는다! 아!
야, 병신!
아! 두 마리한테 두들 맞.
야! 아! 야, 씨발! 나이스! 총알 없다잉. 스태미나 한 방 찌른 스태미나 남았다. 한 번 더!
아!
아이, 씨발! 아, 존나 아깝다. 하나, 우리 발 앞에 있다. 야, 펜스다.
어야, 대가리 맞노. 아, 렉 걸려갖고, 아. 조용히! 한 번 더! 조용히!
다같이!
뭐라고?
다 같이!
안 들려! 마지막 한 번만 더!
마지막 한 번만 더!
다 같이!
더 크게!
뭐라고!
잘안 들려!
정말 같은 걸 쏴버리는군. 네, 정말 동시에 쏴자.
오케이.
하나, 둘, 삼. 어? 어? <laughs> 요가 자세 하고 있는데?
<laughs> 아!
<laughs> 이씨. 다운.
나이스.
어, 하나 더, 하나 더.
니 뒤에! 두 발! 한 발만 더!
마지막으로!
칼로! 나이스!
야!
찔러라, 이 개!